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. 15미 먹갈치 5.7kg예요. 제일 큰 거고 다음으로 5.2kg 3지 내외입니다. 15마리씩 들어있고요. 그 다음 5kg. 배 터진 게 지금 뭐 한 3분의 1 정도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갈치 가격이 좀 많이 비싸지네요. 4.6kg, 7마리 2.0kg입니다. 그 머리 주둥아리 잘라내고 머리 조림으로 드세요. 다음으로는 채낚오징어입니다. 뭐 크기 차이는 크게 없는데 지금 한 상자에 20마리짜리가 있고 25미짜리가 있습니다. 이건 20마리짜리고요. 이것은 25미짜리예요. 크기 차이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이것도 25미짜리고요. 자, 20미짜리는 4.7kg부터 4.4kg까지 나오네요. 양이 많아가지고 드문드문 쟀으니까 무게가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25미, 한 상자 25미짜리는 5.2kg 나오는데 이것도 드문드문 되니까 5kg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다음으로는 40미 병어입니다. 배에서 잡은 지 하루 이틀 돼갖고 경매를 한 것이라 선도가 약간 떨어진 것도 섞여 있습니다. 좀 참고하시고 회 또는 뭐 조림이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. 머리 따내고 손가락 내장 쪽으로 꺼내가지고 손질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제 판매했던 잡젓입니다. 잡젓 가격이 비싸다고 말씀들을 좀 하시는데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. 잡젓을 경매를 하기 전에 보면은요, 냉동된 것도 있어요. 그건 싸요. 그리고 냉동된 것을 잡젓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좀 그런 차이점이 있으니까. 그리고 또 잡젓에 어떤 생선이 얼마만큼 섞였냐에 따라서 그 맛 자체가 틀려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도 이해 부탁드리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